현대자동차는 6일 2025 세계 여성 올해의 차 WWCOTY에서 싼타페가 최고의 차를 수상했다고 밝혔다. 2025 세계 여성 올해의 차는 5개 대륙 55개국 82명의 여성 자동차 기자들로 구성된 심사위원들이 안전주행 기술, 편안함, 효율성, 친환경, 가성비, 성평등 측면에서 차량을 평가한다. 올해의 경우 2024년 한 해 동안 최소 2개의 대륙 이상 또는 최소 40개국 이상에서 출시한 실적이 있는 81대의 차량을 대상으로 평가를 진행했다. 세계 여성 올해의 차는 지난 1월 대형 SUV, 컴팩트 SUV, 도심형차, 대형 승용 사륜구동 및 픽업, 퍼포먼스 및 럭셔리카 등 총 6개의 부문에서 각각 최고의 차량을 선정했다. 그 결과 현대차 싼타페가 대형 SUV 부문을 수상하고 기아 EV3가 컴팩트 SUV 부문을 수상했다. 싼타페는 대형 SUV 부문 수상에 이어 부문별 수상 차량 중 가장 우수한 차량을 의미하는 세계 여성 올해의 차, 최고의 차에 선정되면서 다시 한번 뛰어난 상품성을 입증했다. 싼타페는 H 모양의 독창적인 램프와 직선적인 디자인, 넉넉한 실내 공간이 인상적이고 1.6 터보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등으로 구성된 powertrain과 다양하고 실용적인 기능을 갖췄다고 세계 여성 올해의 차 심사위원들로부터 호평받았다. 현대차는 싼타페가 2025 세계 여성 올해의 차를 수상하게 돼 기쁘다며 앞으로도 고객의 삶을 향상시킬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지속해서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다. 한편 싼타페는 영국 자동차 전문 매체 탑기어 주관 2024 탑기어 어워즈에서 올해의 SUV 부문, 2024 스코틀랜드 올해의 차에서 최고의 대형 내연기관차 부문을 수상하는 등 주요 자동차 어워드에서 수상을 이어가고 있다. 5세대 싼타페는 2023년 8월 처음 공개된 이후 올해 1월까지 글로벌 시장에서 약 32만 대가 판매되며 우수한 상품성을 입증하고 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